박수 앉아서 치나요?
자, 일어나주세요. 서주세요. 박수 주세요.
전체 차렷! 대상께대요 경례!
충성!
바로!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홍대장! 최고다! 홍일병!
멋지다!
자, 다음으로 임명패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임명패 성명 홍자 계급 대장 생년월일 1985년 9월 29일 주소 대한민국. 위 사람을 홍자시대 홍일병들의 영원한 홍대장으로 임명합니다. 한번 홍대장은 영원한 홍대장, 한번 홍일병도 영원한 홍일병. 2019년 12월 21일 홍자시대 홍일병 일동.
와, 대박. 정말 뭔가 우리 2019년도 1월달쯤에 만나뵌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벌써 12월달 25일도 다가가고 연말도 다가가고 이제 10일도 안 남은 것 같아요. 얼마 전 어제죠? 송년회 잘하셨죠? 네. 마음이 너무너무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임명장을 주시니까 울컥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임명장 그 면허증 같은 거, 예, 등록증 그거랑 같이 옆에다가 놔두고 오래오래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 이렇게 또 많은 분 모여주셔서 혼자 너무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꽃다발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니 저 꽃다발 같이. 회장님 대구 콘서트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이거랑 같이 들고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네.
아, 요거랑 같이 들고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네네네.
회장님 이쪽으로 한 번만 봐주세요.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 빨리 진행. 가세요.
잠깐만요.
대야 나오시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여기 보세요. 다 나와요. 자, 제 포즈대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충성! 충성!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길 좀 만들게요. 홍대 씨, 한 분만요. 예. 하나, 둘.
홍자, 홍자. 잘 가세요. 앞쪽 길 좀 터주세요.
잠깐만요, 좀 할게요. 잠시만요. 잠깐 놔주세요. 죄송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문 열어.